환영, 환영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난칸 선생님과 우리 특별한 제자들과 함께하는 슈팅 중국어 게임 시간입니다. 박수! <laughs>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.
띠우.
<laughs> 하트. <laughs> 자, 오늘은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여기에다가 직접 우리가 동물 이름을 다 적었어요. 그래서 슈팅에서 나오는 동물 친구들을 발화하고 하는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위바위보로 剪刀石头布. 자, 승찬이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되나요?
是
자, 준비 쏴주세요. 오! 괜찮습니다. 주워서 발화해주세요.
杯子
杯子,杯子. 오! 됐어, 됐어.
兔子
선생님 한번 보여주세요. 네, 兔子. 오! 승찬 오늘 막 백발백중이네.
鸡
鸡,鸡是什么? 우리 오늘 총만 쏘는 겁니까? <laughs> 네, 닭입니다.
닭. 닭이에요, 닭. 절대 몰랐던 거 아니에요.
네, 알아요. 네. 자, 한번 보여주세요.
猫
猫,猫是什么?
고양이.
네, 맞았습니다. 오!
猫
猫, 고양이 또 나왔네요. 자, 남았습니까?
몇 가지 어?
남았습니까? 아, 안타깝습니다. 오!
오. 狗
狗. 好. 자, 잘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
再见。
再见.